오늘 여행을 떠날 주인공을 찾아 광주의 한 마을을 찾은 제작진. 오늘 꼼지락과 함께 떠날 주인공은
안녕하세요.
박현우, 윤현진 친구입니다. 두 친구가 떠날 오늘의 여행지 청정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무안인데요. 제일 먼저 찾은 곳은 무안 몽탄면에 위치한 밀리터리 테마파크입니다. 실제 전투에 쓰였던 탱크와 군용기는 물론 다양한 체험거리가 가득한데요. 다음 달 군대를 가는 현진 친구를 위해서 현우 친구가 직접 준비한 코스, 유격 체험입니다.
왼발! 왼발! 왼발!
이거 꼭 해야 돼?
<laughs> 해야지, 그럼.
기억나세요?
군대 가서 어쩌려고.
이거 맞아?
그럴걸? 안 가봤는데 모르겠어. <laughs>
먼저 자신 있게 현진 군부터 도전해 보는데요.
오. 조심해, 조심해.
한 발 한 발 내디디면서 나아가는 모습, 예비군인답게 잘하죠?
나 간다.
어, 빨리 와.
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
오, 뭐야. <laughs> 와, 이거 떨어지면. 얘 어떻게 갔어?
빨리 와.
<laughs> 아, 아, 나 군대 못 가겠는데? 아, 어쩔 수 없다. 내가 살려면 총을 버려야 된다.
총을 버리신 거예요, 지금? <laughs> 네.
아니, 안 돼. 이런 거 안 돼. 이런 거 안 돼. 안 돼요? 아, 진짜, 안 돼. 저 진짜 못 가. <laughs> 아니, 뭐, 뭐, 이거 어떻게 가요?
큰일 납니다. 이러면, 네.
총만 잘 쏘면 되는 줄 알았는데.
현우 군이 군대 쓴맛을 미리 맛본 것 같죠? 두 번의 실수란 없다. 금세 유격 체험에 적응한 두 친구, 이미 폼만큼은 특급 전사입니다.
야, 이제 우리 어디 가?
아, 나도 군대 가서 휴가 못 받을까 봐.
우와, 이거 뭐야?
훈련하러 왔어.
완전 재밌겠는데?
야, 이거에서 연습해갖고 너 휴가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전투사격? 플레이. 전투사격이 더 재밌겠는데?
총알도 나지.
무슨 자신감으로? <laughs>
내기 할래?
뭐 내기 할래?
체육바? 라면 끓이기?
저녁밥 하기?
그래?
그래?
오케이, 오케이.
이길 수 있겠어? <laughs>
당연히 이기지.
진지하게 사격 게임에 임하는 두 친구, 남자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가 벌어졌는데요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물 안 올리고 뭐하냐? 빨리 물 올려, 물 올려.
승리를 예감했을까요? 퍼포먼스까지 보여줍니다.
영화를 너무 많이 보셨네요. <laughs> 네. 한 손으로, 네.
내기는 현우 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
어, 라면 다 끓였어? 어딨어, 라면? 뭐, 안 끓였어? 아, 뭐 하는 거야? 빨리빨리 하자.
내가 봤을 때 기계 문제 있다.
아무 이상 없는데? <laughs> 어째? 군대 가기 전에 나한테 교육 받을래 한번? <laughs>
현진군 군대 가기 전 제대로 예습해본 것 같죠? 두 친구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바로 무안의 청정 갯벌인데요.
엄청 넓은데?
그니까 끝이 안 보이네.
이게 엄청 많아, 여기.
아, 야, 근데 저걸 다 잡아야 된다니까. 그래 오늘 저녁 먹고.
나 처음 와서 잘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.
음, 아 근데 오늘 그냥 파이팅 넘치게 많이 잡아가야 돼.
넌 잡아봤어?
아니, 별로 딱히 잘 모르겠어. <laughs>
본격적으로 갯벌에 들어가기 위해 준비를 하는데요. 처음 신어보는 장화라 조금 헤매긴 했지만 준비 완료입니다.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갯벌 들어갈 준비 완료.
통에 다 담아가야 된다.
가자.
가자!
긴장되는데?
드넓은 갯벌 속에서 다양한 생물을 잡아보는 두 친구.
지금! <laughs> 들어가! 어디야? 뭐야, 어디 갔어?
현진군은 무작정 땅부터 파봅니다.
아이. 몇 마리 잡았어?
오, 한 마리?
안 잡았네.
<laughs> 너는 몇 마리 잡았는데?
나 아직.
그런데 이때
뭐죠?
그래, 잡았어.
잡았어?
어? 아, 물렸어요, 또.
여기.
우와! 왜 이렇게 커?
내가 봤을 때 끝까지 파야 돼, 내가 봤을
<laughs> 두 마리 나이스.
때. 일로, 일로, 일로. 형, 일로. 왔어, 지금 왔어.
왜 또 있어? 또 있어?
지금 느낌 왔어.
어, 너 잘 잡는다.
잘 가. 오케이, 지금 발 잡혔거든, 지금. 오케이.
와, 이 돌 아니야, 돌? 헐, 개야? 제발.
와.
와, 대박이다, 대박. 으악! 이 손가락 잘려, 으악! 예! 뭐야? 와, 살았어. 완전 귀엽다. 와,
저 친구. 네.
근데 집게발이 한, 한쪽만 크네. 간. 와, 진짜 크다.
두 친구가 열심히 잡은 생물들, 비록 어로행위가 금지돼 있어 바로 풀어줬지만 마음속 고이 간직할 특별한 추억이 됐겠죠. 어느덧 해가 저물고 여행을 마무리할 펜션으로 향한 두 친구.
야, 이거 좋다.
그러니까 이거 지방 구조랑 다 괜찮더라.
이거 물량 괜찮아?
야, 두 개 끓인데 이거 너무 많지 않아?
세 개 끓일 거야.
그럴 것 같았어.
아, 뭐 그렇다면. 네.
딱 좋아.
<laughs> 어, 어, 이 정도 임기응변이면은 뭐, 네, 군생활 잘하실 것 같아요.
아, 나 손 안 씻었는데?
<laughs> 야, 그게 손맛이야.
와, 야외에서 먹는 라면 환상적이잖아요.
와.
거기에 참치에 햄까지 투하.
아, 저 이거 햄 넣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.
아니, 이거 약간 죽겠는데?
어, 좀 국물이, 예.
아, 야, 이거 근데 보기에는 맛있어 보인다. 또 이런 데서 먹는 라면이 이렇게 맛있잖아.
그렇죠, 그렇죠. 아.
와, 진짜 맛있겠다. 오, 우와.
그냥 맛있죠. 이거는 보기만 해도 맛있네요, 진짜.
잘 먹을게.
응.
현진군이 끓인 라면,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?
아,
어때?
맛있는데? 아, 아니 진짜 맛있다. 너 왜 스팸 안 먹어?
아, 나 배불러.
아, 먹어. 아, 군대 가면 이거 못 먹어.
음, 맛있, 맛있는데?
비록 짠 햄이지만 친구의 따뜻한 마음에 웃음이 나옵니다. 라면은 성공적이진 못했지만 두 친구에게 여행은 어땠을까요?
좋았어. 남자랑 단둘이 여행 오는 건 쉽지 않은 경험이니까.
<laughs> 나도 너랑 처음이야, 처음. <laughs> 갯벌도 재밌었고. 아, 아까 걔 마지막에 라면 못 넣은 게 너무 아쉽다.
그러니까.
그거 했으면 그냥 바로 그냥 저보다 더 작겠는데? <laughs> 바닷물. 잘 가.
고마워.
군대 가기 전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쌓은 두 친구. 먼 날 오늘을 떠올렸을 때 뜨거웠던 청춘의 한 페이지가 되길 바랄게요.